안녕하세요 여러분, 민경이네 농장입니다. 어제 영상을 올렸는데 오늘 하단에 물을 주다가 어, 이 아이가 극락조거든요. 극락조 꽃이 언제 필까 언제 필까 생각을 했었는데 한 겹이 드디어 이렇게 폈네요. 이 극락조를 제가 부산에서 어, 우리 아이가 그때 중일 때 이 창원으로 내려왔으니까 그 아이가 백 일, 백 일 되었을 때 이사를 들어간 집이거든요. 그러니까 한 십일, 이 년 이 극락조를 부산에서 키웠었는데 해마다 한 삼, 사 년 뒤부터 해마다 극락조 꽃이 우리 집에 피었었어요. 창원에 이사와서 어, 이 극락조 꽃이 너무나 그리워서 제가 한 삼 년쯤에 이 극락조를 하나 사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시장에 가서 이 키가 작은데도 이만 원 하더라고요. 어, 여인초는 좀 사고 극락조는 조금 비싸던데 이 극락조를 이만 원에 조그만 걸 사가지고 왔어요. 삼 년 만에 이 잎장도 아, 그때 잎장이 한 세 개, 네 개 정도 되었는데 지금 한 삼, 사 년 만에 이렇게 잎장이 엄청나게 많아졌고 키도 엄청 커졌어요. 대형 화분에 심어져 있죠. 그죠? 대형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. 자, 이 극락조는 신기한 게 뭐냐면 자세히 보시면 여기, 여기 요런데 뭐가 맺혀 있죠. 그죠? 꿀 같은 거예요. 자, 요러고 빨아먹으면 조금 달달하거든요. 어, 이렇게 극락조 꽃이 필 때마다 이 하얀 물이 나와요. 하얀 물이 나오고, 어, 개미가 있는 집은 개미가 끓기도 하는데 우리 집은 아파트라서 다행히 개미는 끓진 않네요. 이렇게 한 겹이 피었고 요 속에 보시면 또 주황색이 보이죠. 그죠? 또 똑같은 모양의 또 극락조가 다시 한 겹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, 여러 겹으로 이 꽃이 피거든요. 자, 오늘은 한 겹 피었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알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켜서, 어, 극락조 꽃을 보여드립니다. 두 겹, 세 겹, 네 겹 이렇게 피면 다시 한 번 더 올려드리겠습니다. 극락조 꽃, 그야말로 행운의 상징이죠. 그죠 여러분들? 오늘 행복하시고요. 영원한 행운을 가지시길 바랍니다. 자, 감사합니다.